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코스모화학요.
코스모 매수가 비중은요?
네, 58,000원에 35%.
아, 그래요? 최근에 사셨어요?
네. 네, 거진 최근에 샀습니다.
참, 이 자리가 참 애매하죠. 이게 애매한 자리예요.
네, 물타기를 좀 해가지고.
아, 그러셨어요? 예.
네.
정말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 개인이 살 때는 다 어디가 꼭지죠.
네.
이 개인들이 뭐 2차 전지 쪽 보면 다 위에 있어요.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뭐 모든 종목들이 코스모와 코스모 신소재부터 시작해서 다 위에 있어요.
네.
왜 그럴까요? <laughs> 예? 왜 그럴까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좋다라고만 생각하고 앞으로 일어날 위에 대한 그 모멘텀을 가지고 기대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냉정하고 볼 때 주식이 모든 주식이 막 그 방향으로 막 움직일까요?
네.
아닌 거잖아요.
네, 네.
삼성전자도 가장 좋을 때 96,000원까지 올라왔다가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55,000원. 지금은 얼마예요?
5만, 네.
이제 7만 원. 이 기간이 얼마나 걸렸어요?
네.
2년.
아니, 네, 아.
2년 걸려요. 그러니까 그 96,000원에서 다시 지금 7만 전자 막 개인들 눈물 콧물 그 당시 2년 전으로 돌아가면 막 삼성전자 최고예요.
네.
10만 전자 갑니다 했던 주식이 개인 투자자들 보면 8만 원, 막 9만 원에 다 물려 있거든요. 그게 이제 2년 동안 꺾였다가 5만 5천 원까지 눈물 콧물 다 빼서 얼마가 7만 원 왔어요.
네. 음.
아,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 아, 위치가 되게 중요한 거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죠.
네네.
내가 사는 위치, 이 가격이 나한테 좋은 거냐.
네.
무조건 있잖아요.
음.
대형주는 있잖아요.
네.
이 고점은 시가총액 큰 것들, 1조 이상 되는 것들은 최고가를 꽉 봐요.
네.
최고가 꽉 보면 최고가라는 금액에 찍히는 가격 있죠.
음.
이 가격에 조정이라는 게 무조건 있어요.
네.
주식이라는 거는. 그러면 얘는 얼마에 40에서 60포인트 자리.
음.
이때 사야 돼요. 그게 조정이에요. 그럼 이 자리는 지금 좋아요, 안 좋아요?
네. 애매한.
지금 왜요? 지금 조정을 줬잖아요. 그죠?
네.
가격에 대한 조정은 있었잖아요. 가격은 50% 정도 빠졌잖아요. 40에서 60% 사이에 들어오니까 야, 가격은 좋아.
네네.
근데 뭐가 있어요? 이제 기간.
기간.
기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박스권을 막 이렇게 돌다가 위를 치면 좋겠지만 옆으로 이렇게 횡보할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삼각형대로 움직여요. 주식은 상승, 하락, 횡보, 상승 이렇게 돼요.
음.
상승, 하락, 그 다음 횡보예요.
어.
횡보. 횡보했다가 다시 하락하는 것도 있고 다시 상승하는 것도 있어요.
네.
근데 이 배터리는 상승, 하락, 횡보, 상승이 더 많아요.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아, 이해됐죠?
아.
그러니까 위치만 보고 가격을 보고 우리가 선택하는 거야.
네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60일선이라고 그랬잖아요. 아까 우리가 주식을 살 때는 웬만하면 60일선 위에서 사세요라고 했죠.
네네.
근데 이 캔들이 어떻게 돼 있어요? 60일선 밑에 있죠.
네.
그러니까 옆으로 이제 기간을 조정한다는 얘기예요. 이 종목은. 그러니까 더딜 수 있으니 내 가격이 55만 원에 뭐 장기적으로 갈 거면 뭐 58,000원 뭐 무거운 종목은 아니에요.
음. 네.
무거운 가격대가 아니니까 내가 장기적으로 끌고 갈 거예요.
네.
그러면 끌고 가시고 아니야 나는 그냥 단기 칠 거야.
네.
그러면 6만 원 선에서 오면 팔면 돼요.
아, 6만 원 선은 올까요?
근데 시간이 걸려요. 아까 얘기했지만 기간 조정이 필요하니까.
아, 기간, 아,
예, 와요. 그거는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코스모화학이나 뭐 배터리 뭐 관련주들은 그냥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냥 굳이 뭐 트레이딩 관점 샀다 팔았다 하지 말고 지금 이 가격이라면 조금만 더 힘내서 조금 뭐 수익을 얻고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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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장기면 얼마나 더,
6만 원.
아, 6만 원.
예, 여기 6만 원짜리 이게 저승사자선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아까 저승사자 이 검은 거.
네네네. 뭔가, 예.
검은색이 별로 싫지 않아요?
아, 네.
검은 거 되면 다 떨어져요. 이게 검은 거. 이게 추세가 깨졌다는 얘기예요. 추세가 올라탔을 때 이걸 올라타면 쭉 가요.
음,
근데 얘를 머리에서 누르고 있는 거예요. 머리가 막. 그러면 머리에서 뭐가 누르고 있으면 힘들잖아요.
아,
그런 논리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아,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